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이 어몽어스 캐릭터의 이 탄으로 어몽어스에 나오는 다른 것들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 자, 어몽어스에서 나오는 이 시체와 report 때 쓰는 확성기, 그리고 impostor들이 사용하는 이 vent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어몽어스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제가 이번 만들기도 창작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거는 제가 작은 사이즈로 만든 건데 처음부터 작게 만들기는 힘들어서 먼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천천히 보면서 우리 한번 재밌게 만들어 봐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먼저 시체를 만들어줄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몸통을 만들어줄 색종이는 기존 색종이의 사분의 일 사이즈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뼈 부분은 흰색 종이를 이 사분의 일 사이즈에서 또 사분의 일 사이즈로 작게 잘라주시면 돼요. 흰 종이가 없는 분들은 에이포 용지나 공책 중에 줄이 없는 공책을 잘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너무 작으니까 저는 먼저 이렇게 커다란 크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이즈에 따라서 똑같이 기본 색종이면은 뼈는 이 종이의 사분의 일 사이즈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몸통 부분과 뼈 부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 색종이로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색을 뒤로 가게 뒤집어 주시고 색종이를 십자로 접어주세요. 종이를 펴고 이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쪽만 가운데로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한쪽만 접어주시고 접은 부분을 다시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종이를 돌려서 이쪽은 가운데까지 접는 게 아니라 방금 새로 접어준 선 있죠? 이 부분까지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 자, 끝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방금 접은 선까지 가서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반씩 가운데 방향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혔는데요. 이렇게 안쪽에 종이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있죠. 자, 없는 부분을 안쪽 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어 내려 볼게요. 자, 그리고 종이를 뒤집어서 우리 저번에 다리 부분 펼쳤던 거 있죠? 그거를 접어줄 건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양쪽을 안쪽 선에 맞춰서 세모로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세모로 접은 상태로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 부분을 엄지검지로 잡은 다음에 옆으로 쭉 당겨 보세요. 자, 그리고 바닥으로 눌러 접으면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게 조금 더 쉬워지겠죠? 자, 반대쪽도 이 세모 부분을 엄지검지로 잡고 옆으로 쭉 당겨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양쪽을 아래로 내려서 나머지는 저번에 했던 것과 똑같아요. 자, 발끝을 위에 있는 선까지 들어 올려 접어주시고 다리 사이를 옆으로 살짝 벌려서 내가 접고 싶은 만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몸통 반쪽이 완성됐고요. 이번에는 흰색 종이로 뼈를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종이를 십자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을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가운데 선을 향해서 한 번 더 양쪽을 모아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 중심선에 맞춰서 오른쪽만 가운데 쪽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까지 접혔으면은 종이를 다시 펼쳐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새로 생긴 선이 있고 가운데 기존에 있던 선이 있죠. 이 사이에 X자로 선을 접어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 왼쪽 부분이 가운데로 가도록 종이를 요렇게 꺾어서 요렇게 접어주시고 종이를 펴고 이번에는 이 오른쪽이 가운데로 가서 닿도록 반대쪽으로 요렇게 접어볼게요.
그리고 종이를 다시 펼쳐보시면은 이렇게 X자가 생겼죠. 그러면은 아랫부분을 다시 들어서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좌우로 한 장씩만 옆으로 벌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X자 아래쪽 시옷자 모양처럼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벌린 상태로 꾹 눌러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이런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이 양쪽 네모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됐고 이번에는 양쪽 뾰족한 부분을 반씩 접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집은 다음에 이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아래쪽만 풀이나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해 줄게요. 이렇게 붙여줬는데 끝부분이 좀 뭉툭하니까 이 가운데 있는 부분 위를 손톱으로 꾹 눌러서 입체감을 주면서 뼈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뼈가 완성됐고요. 이 몸통 사이로 쏙 집어넣어서 붙여주면 되겠죠? 풀이나 테이프로 위치에 맞게 붙여주세요. 짠! 이렇게 어몽어스 시체 종이접기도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작은 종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귀여운 미니 사이즈로도 만들어졌어요. 처음부터 작은 걸로 만들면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큰 색종이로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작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는 확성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것도 미니 사이즈는 이렇게 더 작은 사이즈인데 여러분에게 큰 종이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확성기 부분을 만들 색종이 사이즈 흰색 종이 한 장과 손잡이를 만들 회색 종이 사분의 일 사이즈 한 장, 그리고 꾸며줄 빨간색 짜투리 종이 한 장이 있으면 돼요. 자, 먼저 십자로 접어서 자국을 내주세요.
그리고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을 모아서 대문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종이를 뒤집어 주시고요. 이렇게 가로선에 맞춰서 아래쪽을 한번 들어서 접고 이제 앞부분만 꺾어서 내려줄 건데요. 내리는 거는 대충 삼분의 일 정도면 괜찮아요. 정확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대충 한 삼분의 일 정도 내려 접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내려서 바닥에 놓고 꾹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뒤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됐죠. 자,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부분만 중심선을 향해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일단 이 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윗부분만 반으로 접고 이 안쪽 부분까지 이렇게 쭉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서 뜨게 되는데요. 맨 끝부분을 뾰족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남은 부분은 바닥에 눌러서 꾹꾹 접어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 부분이 좀 어려우니까 반대쪽에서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 윗부분 종이가 있고 아랫부분 종이가 있죠. 이 윗부분 종이를 중심선을 향해서 반을 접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종이를 들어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안쪽까지 쭉 접었으면은 이제 이 부분을 접어줘야 되는데 이 끝부분이 뾰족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끝부분을 먼저 잡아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바닥으로 눌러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으면 종이를 뒤집어 보면은 벌써 확성기 모양이 보이죠? 자, 이 양쪽 끝을 조금씩 내가 접고 싶은 만큼만 접어서 살짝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됐으면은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회색 색종이를 가져와서 색이 뒤로 가게 뒤집고 먼저 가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종이를 펴고 이 가로선에 맞춰서 양쪽을 두 번씩 접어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두 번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 오른쪽 한쪽만 끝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조금씩 접어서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된 거고요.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안쪽에 내가 붙이고 싶은 자리에다 딱 붙여주면은 확성기 손잡이가 되는 거예요. 먼저 손잡이를 내가 붙이고 싶은 위치에 풀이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안쪽으로 쑥 집어넣어서 붙이면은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확성기가 만들어졌고요. 빨간색 짜투리 종이로 확성기를 조금 더 예쁘게 꾸며볼게요. 먼저 약간 넓게 잘라서 이 갈라진 부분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내도 되고 저처럼 뒤로 꺾어서 붙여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 앞부분에도 빨간색으로 두 줄을 잘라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럼 이렇게 확성기도 완성됐어요. 이걸 작은 색종이로 만들면 짠! 이렇게 귀여운 미니 사이즈의 확성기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vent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만든 vent는 일반 색종이의 십육분의 일 사이즈예요. 색종이를 사분의 일로 자르고 그 한 칸을 또 사분의 일로 자른 사이즈예요. 너무너무 작으니까 일단은 큰 종이로 설명해 드릴게요. 색종이를 준비하시고 종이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꼭꼭 눌러 접고 종이를 다 펼쳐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덟 칸이 생겼는데요. 종이를 이 선에 맞춰서 지그재그로 접어줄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선은 튀어나오게, 두 번째 선은 들어가게, 또 다시 튀어나오게, 들어가게, 튀어나오게, 들어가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종이가 접혔어요. 그러면 종이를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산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바닥으로 쑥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산 부분, 이 선이 이 쑥 들어간 부분에 가서 닿도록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종이를 펼쳐보면은 이 산과 선 사이에 또 하나의 새로운 선이 생겼죠? 자, 일 번 산을 요렇게 접어주시고 또 두 번째, 이 튀어나온 두 번째 산도 쑥 들어간 선에 가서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세 번째 산도 튀어나온 부분을 잡고 이 들어간 선에 맞춰서 쭉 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잘라내 주시면 돼요. 칼이나 가위로 맨 마지막 칸은 쭉 잘라내 주세요. 자, 그러면 종이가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되는데요. 종이가 그냥 이렇게 펼쳐져 버리니까 이렇게 펼쳐지지 않도록 고정시켜 볼 거예요. 자, 종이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양쪽 끝부분을 세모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조금 접힌 부분을 양쪽을 세모로 접어주시고 이 아래쪽 선에 맞춰서 그대로 반대로 꺾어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다시 한번 접힌 부분 있죠? 접힌 부분 양쪽 끝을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시고 세모로 접은 부분 바로 아래에 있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꺾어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 줄 다 똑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로로 세워지게 되고요. 이 네 귀퉁이를 조금씩 내가 접고 싶은 만큼만 접어줄게요. 그리고 뒤집어 보면 짜잔! 이렇게 vent 모양도 완성됐어요. 엄청 크죠? 자, 이거를 이렇게 작은 종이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조그만 귀여운 vent가 만들어졌어요. 이건 종이가 작아서 정말 만들기 어려우니까 조금 더 큰 종이로 여러 번 연습해 보시고 작은 종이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본 거를 한자리에 모아봤는데요. 큰 색종이로 만든 거는 이렇게 커다란 vent와 커다란 시체, 커다란 확성기예요. 엄청 크죠? 큰 것도 뭔가 귀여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크기에 맞게 작게 만든 것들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짠! 이렇게 조그마니까 너무너무 귀엽죠? 여러분이 영상 보시면서 각자 원하는 크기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지난 어몽어스 캐릭터에 이어서 이렇게 다양한 시체와 확성기 vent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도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